안녕하세요. 제이와이입니다. 이번 시간은 stiffener에 대해 알아볼게요. stiffener는 철골 부재에서 웹 부분의 전단 보강과 좌굴 방지를 위해 설치하는 보강재로 수직, 수평, stiffener로 구분됩니다. 보의 구조도를 왼쪽에 그려주세요. 플랜지는 철골부에 작용하는 휨 모멘트를 부담하는 부재이고 이 플랜지를 보강하는 것은 커버 플레이트입니다. 웹은 철골부에 작용하는 전단력을 부담하는 부재고 이 웹을 보강하는 부재가 바로 stiffener입니다. stiffener의 종류와 특성에 대해 알아볼게요. 수평 stiffener는 플랜지와 평행하게 설치하여 보춤의 오분의 일 지점이 보강 효과가 극대화되는 지점입니다. stiffener의 단면적은 웹의 이십분의 일 이상으로 합니다. 오른쪽에 도해도를 그려주세요. 수직 stiffener는 제축에 직각으로 배치하여 집중하중이 작용하는 곳에 사용합니다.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도해도를 그려줍니다. 스티프너 시공 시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볼게요. 보의 춤이 웹판 두께의 여섯 배 이상일 때 stiffener를 사용합니다. 간격은 보춤의 일 점 오 배 이하이고 웹판에 대해 양면으로 대칭 설치합니다. 수직 수평 스티프너 두 개 사용 시 동일 단면을 사용합니다. 이상으로 stiffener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